여러분 안녕하세요. 최현석의 일본 군사안보 시간입니다. 일본이 신냉전 시대의 일본 자위대 전력을 발본적으로 강화시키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기존의 방위력 증감 개념과는 백팔십 도 완전 달라진 방위력 증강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작년 말에 기시다 총리가 직접 예년의 방위비 지디피 일 퍼센트 개념을 넘어 이 퍼센트로 방위 예산을 두 배 증액시켜 일본 방위력을 발본적으로 증강해 나가겠다는 강한 의지를 표명한 바 있는데요. 이에 따라 일본은 새로운 중기 방위력 정비계획이 시작되는 금년을 일본 방위력 발본적 강화의 원년으로 삼고 방위비를 대폭 증제, 증액시켜 놓았죠. 오늘은 일본의 금년도 방위 예산의 규모와 용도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들으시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작년 오월 이십삼일 바이든 기시다의 미일 정상회담에서 기시다 총리는 일본의 방위력을 발본적으로 강화하고 그 뒷받침이 되는 방위비의 상당한 증액을 확보하는 결의를 표명했고, 바이든 대통령은 이를 강력히 지지했죠. 요즘 미국과 일본의 궁합이 너무 잘 맞고 있죠. 그리고 작년 십이월 각의에서 올해 방위예산 편성의 기본 구상에 대해서 기도우데키네, 기도우데키데 치카라 스요이 신유다이 리얼리스무 가이크 젠카이 스루토 도모니 보웨이력고 고넨 이나이니 바본데키니 교과수로, 즉 기동적이고 강한 신시대 리얼리즘 외교를 전개함과 동시에 방위력을 오 년 이내에 발본적으로 강화하며 방위력의 발본적 강화와 관련하여 필요한 방위력 내용의 검토, 이를 위한 예산 규모의 파악 및 재원의 확보를 일체적이며 강력하게 추진하며 연말에 개정되는 새로운 국가 안전보장 전략 등에 의하여 계획적으로 정비를 추진한다고 각의에서 결정을 하였죠. 일본은 신냉전시대 자국 방위를 위해 세 가지 전략적 어프로치로 일, 어, 세 가지 전략적 어프로치로 일본의 독자적인 방위력의 발본적 강화와 미일 동맹의 억지력과 대처력의, 대처력의 강화, 그리고 우국들과 다국간 협력, 연계 강화를 설정하였는데요. 이 중 가장 핵심적으로 다루고 있는 것이 첫 번째, 일본 독자적인 방위력의 발본적 강화입니다. 상세한 내용은 제 유튜브 제이십일 화 신냉전시대 일본의 국가방위 전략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첫 번째 전략적 어프로치로 일본 방위력을 발본적으로 강의, 강화하기에 아래에 일곱 가지 과제를 설정하였는데, 그 중에 standoff 방위 능력과 무인자산 방위 능력을 확보하는 것에 최우선적인 포커스를 맞출 것으로 보입니다. Standoff란 적 대응 무기체계의 사거리 밖에서 먼저 적을 발견하여 공격하나, 공격하, 어, 공격하고 격퇴하는 능력을 말하는데, 쉽게 말하자면 적의 무기체계보다 성능이나 사정거리가 뛰어난 무기체계를 개발, 획득하여 보유하겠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공대지 순항미사일, 자슴이나 최신의 토마호크 미사일 등을 보유하겠다는 것이죠. 일본의 새로운 중기력, 중기 방위력 정비 계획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의 오 년간 방위력 증강 계획인데요. 따라서 금년도 이천이십삼 년을 일본 방위력 발본적 강화의 원년으로 삼고 새롭게 설정된 국가방위전략 계획에 기초하여 방위력 정비를 계획적으로 강력하게 추진해 나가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금년도 일본 방위예산은 육조 육천일억 엔이며 주일미군 재편 비용을 포함하면 육조 팔천이백십구억 엔이며 육조 팔천이백십구억 엔이며 한화로 치면은 육십이조 칠천억 원에 달합니다. 따라서 금년도 예산 사용은 standoff 방위 능력 확보 등의 칠 대 방위력 증강과제에 투입되고 있는 셈이죠. 오른쪽 도표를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의 원래 계획은 오조 사천오억 엔으로서 새로운 계획은 육전, 육조 팔천이백십구억 엔으로 상향 조정되었고, 그리고 그 익년도 예산은 이조 구천이십이억 원인데 이게 이제 칠조 육천사십구억 원으로 세 배 가까이 증액이 되었죠.
예산 사용 배분은 기존에는 전방과 후방 분야로 두 개 분야로 단순히 이, 구분하였으나 올해부터는 방위력의 칠 대 과제를 세분하여, 어, 십오 개 분야로 구분하여 그 긴급성과 중요성에 바탕을 두고 예산을 배분을 하였죠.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 년간 사십삼 점 오조 엔의 예산 중에 standoff 방위 능력, 그리고 통합 방공미사일 방위 능력, 영역 횡단 작전 능력을 위한 육해공 전투장비, 전투 지속성, 강인성을 위한 무기 장비 유지 정비 가동률을 확보, 교육 훈련 등에 중점을 두고, 어, 예산을 배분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모병제 일본 자위대의 특성상 인건비와 식량비, 식량비가 삼십삼 점 삼 퍼센트로 여전히 가장 높은 비율이고요. 장비품 유지비, 유지비 등이 이십팔 점 사 퍼센트, 장비품 유지비 이십팔 점 사 퍼센트, 그리고 무기장비 구입 비용이 이십 점 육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저조한 실정이죠. 특별히 금년도는 차기 전투기 연구개발을 비롯한 각종 최첨단 무기장비 연구개발에 집중할 계획으로 작년에 삼 점 일 배인 약 구천억 엔을 연구개발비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standoff 방위 능력에 약 일조 사천이백칠억 엔을 사용한다는 것인데, 적 미사일에 의한 위협권 밖에서 대처하는 극초음속 뭐 유도탄이라든가 도서방위용 고속 활공 유도탄, 그 다음에 뭐 토마호크, 이러한, 아, 첨단 미사일 등을 확보하고요. 발사 플랫폼을 획득 또는 성능 개선하며 정보 수집 분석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전술 무인기를 확보한다는 것입니다. 통합 방공미사일 방위 능력으로 약 구천구백억 원을 사용하고요. 이를 위해 미사일을 연격할 수 있는 요격 미사일 에스엠 쓰리 블록 투에이, 에스엠 식스 함대공 미사일, 패트리어트, 그리고 중거리 지대공 유도탄 등을 성능 개선하고 센서 네트워크 등의 강화를 위해 에프피에스 파이브, 에프피에스 세븐 등의 지상 배치 레이더, 그 다음에 조기 경계기 이투디, 이동식 경계관제 레이더 등을 정비한다는 것입니다. 육해공 수중 무인자산 방위 능력을 위해 천팔백이십칠억 원을 사용하고, 이를 위해 정보 수집, 경계, 감시, 정찰, 아이에스알티 기능을 강화하고 각종 공격 기능을 보유한 무인자산을 정비하겠다는 거죠. 영역 횡단 작전 능력을 위해 우주 영역 능력 강화, 그리고 전자파 영역 능력 강화, 사이버 영역 능력 강화 등 삼 대 영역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육해공 영역 횡단 작전 능력을 위해 약 일조 천칠백억 원을 투입하여 육해공 통합작전이 용이하도록 각 자위대의 전투 장비를 획기적으로 개선하여 개선하고 새로 도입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러한 중기방 정기계획에 정비할 항공 자위대 전투기 및 헬기 등을 초성능으로 성능 개선을 하겠다는 그러한 것입니다. 이러한 전투 장비와 무기를 확보하여 이러한 그림에서의 에, 보이는 것처럼 육해공, 우주, 뭐 전자파, 사이버 영역을 통합하여 최상의 입체적 통합작전을 수행해 나가겠다는 것입니다. 지통제 정보 관련 기능으로 약 사천오백팔십팔억 엔을 투입하고요. 해상 및 항공 기동 전개 능력과 국민 보호를 위해 이천칠백억 엔을 투입합니다. 전투 지속성과 강인성 향상을 위해 각종 탄약, 미사일을 충분히 확보한다는 거며, 여기에 약 팔천삼백억 원을, 억 엔을 투입한다는 것이며, 기타 장비품 유지 정비에 이조 삼백오십오억 엔, 시설 강인성에 오천억 엔, 방위생산 기반 강화에 천사백억 엔, 주일미군 재편에 육천백억 엔, 연구개발에 약 구천억 엔을 사용하겠다는 것입니다.
연구개발비의 내역입니다. 스탠오프 방위 능력, 그리고 극초음속 활공유도탄 등에 대한 대처, 드론이나 swarm 공격 등에 대한 대처, 무인자산 방위 능력, 차기 전투 개발에 천오십사억 원을 투입하고요. 기타 억지력 강화 및 첨단 기술의 발굴, 육성, 활용을 위해서 약 구천억 원을 사용하겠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일본의 금년도 방위 예산 규모와 용도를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아마도 일본 방위성은 자위대 전력의 획기적 증강을 위해 금년도에 유례없는 바쁜 한 해를 보내고 있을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